가이드 좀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. 친구 라테일 추천해줬다가 가이드가 너무 부실하다고 접었어요. 야, 가이드 업데이트 이제 얼마 안 남았죠? 7월 24일에 신규 직업 검성과 함께 업데이트 되죠? 이거 관련해서는 저도 기대 많이 하고 있어요. 아마 방송 꾸준히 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. 제가 한 10년 전? 9년 전부터 계속해서 가이드 제발 가이드, 이 게임은 가이드가 필요해요. 맨날 가이드 울부짖었던 거. 그리고 라테일 쪽에서도요, 이번 가이드 출시하는 건요, 웬간하면 꼼꼼하고 완벽하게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가이드에서 뭐 가이드 미션이 있고 그 미션 완료하면 또 어떤 아이템 주고 그런 것도 있을 거래요. 그거 관련해가지고요, 여러분들 이번에 하고 있는 슈퍼버닝이 7월 24일까지죠. 그 슈퍼버닝이 가이드 출시됐을 때 가이드 쪽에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. 가이드 쪽에 그대로 들어가기보다는 분산해서 들어가거나 아니면 가이드보다 더욱더 좋은 아이템들을 주거나, 뭐 쇼케이스에서 언급된 이야기에 따르면 뭐 4천까지는 막힘없이 뭐 이것저것 준다고 하니까 기대 많이 해봐야지. 그리고 가이드에서는요, 영상도 들어갈 거래요. 그 영상이 어떤 거냐? 이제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 있는 그 있잖아, 그 가이드 영상들, 그런 것들, 그런 영상도 있고 글로 설명하는 것도 있고 이것저것 있으니까 가이드 잘 되겠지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. 가이드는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. 이거를 쉽게 예시로 들어볼게요. 여러분들이 해외여행을 가요. 해외여행을 갈 때요, 안내 책자만 보고 여행할 수 있겠습니까? 그 안내 책자가 가이드북이에요. 여행을 갈 때 가이드를 고용하면 어때요? 그 가이드가 이제 뭐 이것저것 알려주겠죠? 그치. 그 가이드의 역할을 하는 게 가이드입니다. 근데 여러분들 여행 갈 때 가이드가 있다고 해서 모든 걸 볼 수 있어요? 세세하게 볼 수 있어? 숨은 맛집을 알 수 있어요? 당연하게도 가이드는 FM대로 행동을 많이 하겠죠. 모든 걸 안내하기 힘들고 당연하게 허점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그럴 때 이제 여러분들 옆에 현지인이 한 명 있다고 해봐요. 현지인이 한 명 있으면 가이드에서 뭐 부족한 부분들을 메꿀 수 있겠죠. 숨은 맛집이 어디 있다는 걸 알려준다든지 아니면 그 나라의 문화를 더욱더 알려준다든지 하는 등등이요. 이제 그 역할을 하는 사람이 필요한데요. 아마 이번에 검성 그 무자본 버닝할 때 내가 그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어. 아, 이런 건 다른 게임들도 똑같아요. 보통 가이드 있는 게임들도요, 그거를 커버하는, supporting하는 역할을 하는 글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영상들이 있어요. 라텔도 똑같이 진행될 거야. 가이드가 있긴 하겠지만 그걸 보조할 사람이 필요한 그런 환경 안 나올 수가 없거든요. 무조건 나올 거거든. 아무튼 이 점은 알아도, 그래도 이전처럼 여러분들이 영상이 없다고, 글이 없다고, 누가 알려줄 사람이 없다고, 라테일 뭐 진입하고 뭘 해야 할지 몰라가지고 막 접거나 아니면 중간에 막히거나 그럴 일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. 결국에는 이전에는 누가 알려줄 사람이라든지 영상이라든지 글이 필요했다면 가이드 업데이트 이후에는 적어도 그런 사람이 없어도 어느 정도까지는 혼자서 할 수 있을 그런 환경이 나올 거거든. 다시 말하자면 이제 그거 관련해가지고 이것저것 설명을 하거나 아니면 효율적인 루트를 짜가지고 알려주거나 하는 그런 게 이제 추가로 필요하다면 당연하게도 내가 이후에 올릴 검성 무자본 버닝을 참고를 잘 하시면 되겠지?